엘지 트윈스 대 NC 다이노스 시즌 열두 번째 맞대결 보내드리겠습니다. 일 번 타자는 신민재입니다. 이 번 문성주, 삼 번 오스틴 딘, 사 번 문보경, 오 번 김현. 스물세 경기 구 승 육 패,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사사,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이팔을 기록 중입니다. 일 번 타자 김주원입니다. 이 번 최원준, 삼 번 박민우, 사 번 맷 데이비슨, 오 번 박건우. 이번 시즌은 스물다섯 경기 등판 육 승 십 패, 평균 자책점은 삼 점 구삼을 기록 중이고요. 주말 세 경기 십일 타수 사 안타에 홈런 두 개입니다.
네.
강한 타구 오른쪽으로 날려보냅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뜨립니다. 오지환의 안타. 계속되는 구본혁의 타석입니다. 밀어보냈습니다. 이루수! 자, 일단 막았어요. 잡지는 못했고 타자 주자가 일 루에 들어갑니다. 이루수 박민우의 최선을 다한 수비. 하지만 구본혁을 멈춰 세울 수는 없었습니다. 다시 번트 모션. 배 끝에 맞았습니다. 센터 쪽 떨어뜨립니다.
어, 강공 전환이었어요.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주헌 일 타점 적시타. 선취 득점 뽑아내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필요한 순간 필요한 타구를 만들어냈던 이주헌 선수입니다.
저 정도 수비를 해주는 급의 선수가 매경기 뛴다는 건 팀에겐 굉장히 큰 보탬입니다.
어려운 바운드 이 루 포스아웃, 일 루에는 던지지 못합니다. 그 사이에 삼 루 주자 득점. 박해민의 내야 땅볼 때 주자 한 명이 더 들어옵니다. 스코어 이 대 영. 도루 실패는 열두 개입니다. 배끝에 맞았고 중견수 쪽 최원준 잡아냅니다. 투아웃. 낮게 쳐요. 결국에는 문성주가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네, 로건이, 로건이 큰 위기예요.
더블 스틸 공 이 루 이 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주자 두 명 모두 한 베이스씩 이동합니다.
스트라이크와 볼 비율도 큰 차이가 없어요.
받아 때립니다. 센터 쪽 중견수 따라갑니다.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이닝 종료. 엘지 트윈스는 두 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스코어 이 대 영입니다. 받아 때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원바운드 땅에 떨어집니다. 김형준의 안타. 자, 이 타구도 중견수가 지금 박해민이었기 때문에 엘지 팬들은 아마 기대를 걸었을 거거든요.
네. 네. 목표를 향해서 뭐 끊임없이 도전합니다.
오른쪽 밀어보냅니다. 우익수가 뒤로 따라갑니다.
어, 상당히 멀리 가는데요.
문성주 잡아냅니다.
야, 야, 젠걸음으로 저걸 잡아챕니다. 지금 머리 위로 넘어가는, 그것도 바깥으로 휘어나가는 상당히 큰 타구였는데요.
네, 그렇죠. 원바운드. 자, 일 루 주자는 천천히 이 루까지. 김형준 득점권에 들어갑니다.
스윙 삼진. 이렇게 이닝을 정리합니다. 잔루 이 루.
몸이나 손이나 이쪽이 아니고
바깥쪽 낮았습니다. 결국 김현수 볼넷 출루.
지금 자신이 누구보다 자기 구위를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공격적으로 가질 못해요.
그렇죠. 받아 때렸습니다. 우중간으로 뻗어갑니다. 중견수 뒤로 잡았습니다.
오우, 이걸 잡았어요.
중견수 최원준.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김현수는 다시 일루 복귀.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았던 중견수 최원준.
마지막에 공의 위치를 확실히 확보를 했습니다.
예, 그렇죠.
어, 대단한 캐치입니다. 어쩌면 점수가 났을 수도 있고요.
예, 구본혁. 자, 볼이 뒤로 빠졌습니다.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잡아당깁니다. 왼쪽 빠졌어요. 이 루 주자 삼 루 통과.
쉽지 않은데요.
홈으로 공도 홈 연결. 홈에서 아웃입니다.
네, 지금은 쉽지 않았어요.
홈에서 아웃. 아, 정말 뭐 소위 말하는 크로스 타이밍, 뱅뱅 타이밍 됐는데요.
네.
잡아당겼습니다. 유격수 건져냅니다. 일 루 아웃입니다. NC 다이노스 유격수의 타구를 엘지 트윈스 유격수가 처리합니다. 바운드가 됐습니다. 삼 루수 잡았어요.
오, 굉장히 튀는 공인데요.
그리고 일 루, 일 루 세이프입니다. 일 루 세이프.
아, 공 자체가 워낙 높이 터서 튀었기 때문에 체공 시간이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최원준은 빠른 왼손 타자고요.
이주원 포수는 바깥쪽에 있습니다. 일 루, 어, 견제구 빠졌어요.
오,
자, 뒤쪽으로 흐릅니다. 일 루 주자 최원준, 이 루 더 이상 가지 않습니다. 이제 득점권 주자 타석에는 박민우, 왼쪽 삼 루수 키를 넘깁니다. 이 루 주자 삼 루까지. 득점권이 만들어지면 박민우의 안타가 이어집니다.
네.
오늘 첫 타석은 볼넷. 데이비슨 끌어당깁니다. 삼 루 쪽 페어볼. 이 루 포스아웃. 일 루 일 루에서도 아웃입니다. 더블 플레이. 이렇게 이닝 종료. 삼 회 말 엔씨의 공격, 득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풀카운트. 변화구 높게 벗어납니다. 이 사 주자는 일 루. 타석에는 문성주 끌어당깁니다. 이 루수 쫓아갑니다. 빠져나갑니다. 일 루 주자 이 루 정지. 이 사 이후에 볼넷과 안타, 주자는 두 명입니다. 떴습니다. 결국 볼넷으로 주자를 내보냅니다. 이 사 이후에 볼넷, 안타, 볼넷. 주자는 만루.
왼쪽 유격수 옆으로 빠집니다. 삼 루 주자 득점. 그리고 이 루 주자까지 홈으로 홈으로 파고듭니다. 문보경 이 타점 적시타. 두 점 도망가는 엘지 트윈스.
로건 상대 생애 첫 안타를 이렇게 중요할 줄 처음입니다.
예. 투 앤 투. 왼쪽으로 유격수 키를 넘깁니다. 좌익수 앞에 안타. 이 루 주자 삼 루 통과. 홈까지 들어옵니다. 김현수 일 타점 적시타. 이제 점수 차는 다섯 점 차입니다. 연속해서 점수를 뽑아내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어떤 구종을 또 쉽게도 익히기도 하고요.
그렇죠. 부드러운 스윙 좌중간 떨어뜨립니다.
아, 잘 때렸어요.
펜스까지. 이우성 천천히 이 루에 서서 들어갑니다. 이우성의 이 루타. 김현 선수가 예.
수비를 교체를 해주는 것 같아요. 네, 조금 지친 감이 있고요.
네. 어, 라커룸 들어가서 몸 상태를 좀 체크를 해보겠죠.
검사하겠죠.
예. 끌어당깁니다. 삼 루 쪽. 어, 잡질 못했어요. 유격수가 잡아서 일 루에. 일 루 세이프입니다. 일 루 세이프. 지금은 워낙 강한 타구였죠.
네, 강하기도 했고 마지막에 좀 불규칙 바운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구본영 선수가 수비를 굉장히 잘하는데, 어,
예. 득점이 되고 안 되고는 정말 큰 차이입니다. 변화구 타격 오른쪽으로 밀어보냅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주자 모두 한 베이스씩 진루. 일 사 주자는 만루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오른쪽 우익수 뒤로 잡았습니다. 삼 루 주자 스타트. 홈으로 뜁니다. 삼 루 주자 득점. 천재환의 희생플라이. 한 점을 만회하는 NC 다이노스. 이제 스코어는 오 대 일. 투수 타자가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하다는 걸 본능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네, 신경전이죠.
낮게 깔립니다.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삼 루 주자 득점. 김주원의 일 타점 적시타. 또 한 점을 따라가는 엔씨 다이노스입니다. 오늘 경기 세 번째 타석의 안타. 열한 경기 연속 안타 행진 김주원. 오늘 최원준 선수는 공수주 맹활약입니다. 왼쪽으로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어, 이거는 뚫었는데요.
이 루 주자 홈으로, 그리고 일 루 주자까지 삼 루 베이스 통과. 홈으로 뜁니다. 홈으로 들어옵니다. 최원준 이 타점 적시타. 이제 턱밑까지 추격하는 엔씨 다이노스.
정확한 타이밍을 밀어냈는데 체중이 제대로 실렸고요. 스위스팟에.
예. 이 타구가 펜스까지 가면서 루상에 있던 두 명의 주자가 모두 홈으로 들어옵니다.
네, 투아웃 이후였고 김주원 선수도 뭐 워낙 스피드가 좋으니까요.
예. 이제 스코어는 오 대 사. 끌어당겼고 유격수 어려운 바운드 볼을 놓칩니다. 던지지 못했습니다. 일 루에 살아 들어가는 박건우. 일 사 주자는 일 루입니다. 타석에는 이우성. 초구 왼쪽으로 총알 같은 타구 좌익수 잡았습니다. 자, 박건우가 이 루에서 다시 돌아갑니다. 일 루에 도착했습니다. 박건우. 높게 주자 스타트 끊었고 이 루 아웃이네요.
늦었어요, 스타트가.
이 루에서 이닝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만들어집니다. 손주영 오 회 투구를 끝냈습니다. 일단 승리 투수 요건을 갖추게 되는 손주영 선수입니다. 서른아홉 경기 오 홀드 삼 점 오칠의 평균 자책점 기록 중입니다. 후반기 많은 경기 뛰지 않았습니다만 전반기보다는 자책점이 높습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신민재가 출루합니다. 바운드가 되면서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우익수 앞에 안타. 두 타자 연속 안타로 출발하고 있는 엘지 트윈스.
미리 다 휘어버리면 타자들이 다 보죠. <laughs> 다 알게 되죠.
이루수 박민우가 처리. 원아웃. 스물여덟 경기 십사 홀드 일 점 칠오의 평균 자책점 기록 중입니다. 투 앤 투. 이 루. 오!
어,
볼이 빠졌어요. 볼이 빠졌어요. 자, 이 루 주자는 삼 루까지 갑니다. 신민재가 삼 루에 도착합니다. 볼카운트는 투 앤 투. 낮은 공 건드립니다. 좌익수. 자, 준비합니다. 내려오면서 잡았어요. 그리고 삼 루 주자가 뜁니다. 공 홈으로 이 루에 이 루에서도 세이브입니다. 삼 루 주자 신민재 득점. 문보경의 희생플라이. 다시 격차를 벌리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시즌 타율은 이 할 구 푼 오 리입니다.
많은 경기를 뛰지만 대부분 대수비, 대주자 이런 식이거든요.
다시 한번 타격.
근데
중견수가 뒤로 따라갑니다. 키를 넘겼어요.
오, 완전히 넘어갔어요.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최원영의 일 타점 적시타. 또 한 점을 도망갑니다. 이제 스코어는 칠 대 사. 믿을 수 없는 응집력을 보여주고 있는 엘지 트윈스. 손주영 선발 투수가 오 회까지 피칭을 끝냈고요. 엘지 트윈스 두 번째 투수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유격수 백핸드 막았어요. 그리고 일 루 원바운드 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 김휘집이 일 루에 들어갑니다. 일 사 주자는 일 루. 천재환 왼쪽
오.
넘어갑니다. 천재환의 투런 홈런. 다시 따라가는 NC 다이노스.
야, 이 두 팀 만나면 정말 대단하네요.
네, 다시 턱밑까지 추격합니다. 천재환 이번 시즌 여섯 번째 홈런.
비거리 상으로는 딱 맞는 순간 이건 홈런 아니면 파울인데 아마 폴대를 맞은 것 같은데 다시 느낌 나오겠죠.
결국엔 엔씨 다이노스가 또 한 번 추격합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오른쪽 라인 안쪽 페어볼. 김주원 일 루 돌아서 이 루까지 뜁니다. 자, 삼 루까지 갑니다. 삼 루! 삼 루에 들어왔습니다. 동점 주자 삼 루에 들어가는 NC 다이노스. 경기의 흐름이 또 한 번 요동칩니다. 이번 시즌 예순여섯 경기 이십팔 홀드 삼 점 삼사 평균 자책점 기록 중입니다.
네.
초구부터 오른쪽 안타예요. 이 루 주자 동점 주자가 홈으로 파고듭니다. 최원준 동점 적시타. 오늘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어, 엄청난 폭발력을 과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최원준의 일 타점 적시타.
최원준 나오면 안타, 안타를 치고 있어요, 오늘.
오늘 사 타수 사 안타입니다. 낮은 공 타격 왼쪽 오른쪽 빠져나갑니다. 우익수 앞에 안타. 일 루 주자 최원준 이 루까지. 박민우가 일 루에 도착합니다. 오늘 경기 두 번째 안타를 때려내고 있는 박민우. 텐투 스윙 삼진 투아웃. 자, 이제 박건우 선수 타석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잡아당깁니다. 왼쪽 안타입니다. 이 루 주자 역전 주자가 홈으로 파고듭니다. 그리고 일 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왔어요. 박건우의 이 타점 적시타.
야,
기어코 경기를 뒤집고 있는 NC 다이노스.
뭐 이 루 주자 지금 좌측에 안타니까 당연히 들어오는 상황이었는데 일 루 주자까지 지금 홈을 파고 들어왔거든요.
네, 그렇죠.
좌측 선상에 꽤 깊은 장타성이 돼버렸고
침묵하던 박건우가 결국 팀의 역전을 만들어냅니다. 이번 시즌 열한 경기 오 점 이공의 평균 자책점 기록 중입니다.
김주원 선수 맹활약했었거든요.
맞습니다. 받아 때립니다. 유격수 뒤로 키를 넘겼습니다. 좌익수 앞에 안타. 김주원 일 루에 나갑니다.
투수 정면 센터 쪽 빠집니다.
오우.
중전 안타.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 타자 주자 일 루에.
점수차가 이제 많이 벌어지고 불펜도 많이 사-, 소모가 되고 해서 야수 중에 던질 사람 없냐고 했더니 데이비슨이 자기가 자청했다 그래요.
네. 네, 삼 루 쪽 세이프입니다. 주자 두 명 모두 한 베이스씩 진루합니다. 김주원과 박민우의 더블 스틸.
엘지는 바짝 전진 수비를 합니다.
자, 바깥쪽으로 뺍니다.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일 루가 채워집니다. 데이비슨 선수는 곧바로 대주자로 교체가 됐네요.
네.
스윙 삼진입니다.
아, 지금 굉장히 큰 몸쪽 변화구 유인구로 아주 큰 삼진을 잡아냈어요. 최채흥.
초구부터 나갑니다. 유격수 막았어요. 그리고 일 루에 아웃입니다.
아, 큰 수비네요.
팀을 구하는 수비 유격수 오지환. 이렇게 이닝을 정리합니다. 잘루말루 이십칠 세이브 삼 점 사일의 평균 자책점 기록 중입니다.
때로는 사인이 안 맞을 때도 간혹 있거든요.
예, 스윙 삼진. 원아웃 투 앤 투. 낮은 공 건드립니다. 자, 느린 땅볼 삼 루수 잡아서 던지지 못합니다. 주자가 살아나갑니다. 구본혁 일 루에 도착합니다. 볼 카운트는 투 앤 투. 스윙 삼진. 투아웃. 풀카운트. 받아 때립니다. 왼쪽 높게 좌익수 뒤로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경기 종료. 양팀 합산 이십구 안타를 주고받는 난타전. 최종 승자는 NC 다이노스입니다.
아, 오늘 NC 다이노스가 대단한 뒷심을 보여줬습니다.
자, 오늘 경기 NC 다이노스가 승리를 따내게 되면서 중위권 싸움에서 유리한 발판을 마련합니다.